왜 그럴 때 있잖아요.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데 속으로는 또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말하는 거지? 근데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 어느 순간 멈춰. 뇌정지가 오지. 그럼 그때부터 이제 지어내기 시작해야 돼. 손에서 땀이 나고, 아, 큰일이네. 뭐라고, 엔딩이 뭐지? 그래서 어떻게 이 문장을 끝내야 되지? 그러다 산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근데 저는 보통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한순간을 집중할 수 없고 그냥 내 입술이 움직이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말했다가 내가 뭘 말하고 있더라? 길을 잃었네. 그럼 내가 시작한 말을 어떻게 끝내지? 그래서 저를 좋아하는 사람은 반반이에요. 어떤 사람은 제 말을 되게 못한다 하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생각의 흐름대로 인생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구나. <laughs> 그러니까 굳이 누구한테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기 좋아해주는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요. 모두가.